요즘 피곤하고 염증이나 면역 저하로 고생하는 분들 많죠? 그런데 혹시 티모퀴논이라는 이름 들어보셨나요? 티모퀴논은 black cumin seed, 즉 Nigella sativa 씨앗에서 추출된 핵심 성분이에요. 전 세계 의학 논문에서 항산화, 항염, 항암, 면역 조절, 간 보호 효과까지 다루어질 만큼 주목받는 물질이죠. 우리 몸은 매일 활성산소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 스트레스, 인스턴트 음식, 수면 부족, 환경 오염까지. 이 모든 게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를 앞당기죠. 바로 이때 티모퀴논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완화시켜 세포를 보호해주는 거예요. 단순한 건강 보조제가 아니라 우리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물질, 그게 바로 티모퀴논입니다. 뇌세포를 보호해 알츠하이머 등 신경퇴행성 질환 예방 가능성, 면역 균형 유지로 자가면역 질환에 도움, 간 기능 보호 및 혈당 조절, 항암 및 항염 효과로 세포 건강 유지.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, 피로, 염증, 면역 저하. 그냥 넘기지 마세요. 티모퀴논이 그 시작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. 지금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100% 냉압착 터키산 black cumin seed 캡슐을 90캡슐 기준 단돈 25,380원 역대급 할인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하루 한 알이면 충분한 건강관리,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의 링크나 영상 말미에 나오는 QR코드를 통해 최저가로 구매하세요. 건강은 나중에 챙기는 게 아니라 지금 지켜야 하는 것이에요. 티모퀴논으로 오늘부터 내 몸의 방패를 세워보세요. 단 하루 한 알, 당신의 세포가 달라집니다.